항생제 바로 쓰기 운동본부 발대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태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보건복지부 장관 정진엽입니다. 올해 오월 발표된 영국 정부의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가 항생제 내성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할 경우에 이천오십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연간 천만 명이 내성균에 의해서 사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의료기관의 항생제 처방량은 오이시디 국가 평균보다 삼십오 퍼센트가량 많으며 항생제 사용이 일반적으로 불필요한 감기의 항생제 처방률은 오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.
그 항생제 적정 사용이 과연 왜 필요한지 어, 저희가 기초적인 그런 어, 입장으로 좀 정리를 해봤고, 항생제 치료를 받았지만 일주일 만에 이 환자는 감염된 피부가 모두 괴사되어 병원에서 이 괴사된 피부와 피하 지방층을 모두 제거하는 수술을 받아야만 했고, 한 수차례에 걸친 피부 이식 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. 이 이유는 어, 이 환자는 지역사회에서 감염되긴 하였지만 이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되는 바람에 이 초기 항생제 치료에 실패를 하게 되었고, 환자는 이로 인해서 목숨까지 잃을 뻔했던 것입니다. 어, 아까 장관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영국 정부의 짐 오닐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가 지금 항생제 대책을 세우고 어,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이천오십 년 전 세계는 큰 위기에 처할 것이다 어, 라고 얘기하고 있고, 어, 바로 이 항생제 내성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천만 명, 매년 천만 명에 육박해서 이는 암으로 인한 사망자 수보다도 어, 더 많은 숫자가 될 것이다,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항생제 내성으로 인한 사망자의 절반 정도는 바로 이 아시아에서 발생할 것이다 라고 해서 저희에게 더 큰 그런 경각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와 같이 돌아봤을 때 그 항생제 적정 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